<laughs> 새들의 결혼식. <laughs> 친구들, 안녕. <laughs> 어? 저게 뭐지? 음, 음, 자, 아, 아.
안녕. 딱따구리 신랑과
종달새 신부의 결혼식에 뿡뿡이를 초대합니다.
짜장면과 초대합니다.
우와, 우리를 결혼식에 초대한다고? 우와, <laughs> 신난다! <laughs> 뿌이뿌 뿌이뿌 뿌이 뿌이 뿡뿡. 방귀 소리 나면 떼가 달려온다네. 뿌이뿌 뿌이뿌 뿌이 뿌이 뿡뿡. 방귀대장 뿡뿡. 안녕. 뿌이뿌이.
뿡뿡이 안녕.
짜잔형 짜잔형.
음,
<laughs> 이거 봐요. 새들이 결혼식을 하는데 우리를 초대했어요.
정말?
네. <laughs>
이야, 초대장 좀 자세히 보게. 얼른 변신방귀 부탁해. 뿡뿡.
네. 변해라 변해 변신방귀. 뿌이뿌이.
이야.
뿡뿡이의 변신 방귀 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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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 짜잔 멋쟁이로 변하는 짜잔 짜잔 총.
짜잔형 여기야.
응? 그래, 한번 봅시다. 자, 새들의 결혼식이, 어! 결혼식이 오늘이네. 빨리 가야겠다.
네, 네, 얼른 가요.
어, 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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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잠깐!
잠깐! 오잉?
오잉.
새들의 결혼식에
나도 갈래.
나도.
나도.
우리도. <laughs> 그래, 동물 친구들도 같이 가자. 우리가 다 같이 축하해주면 신랑 신부도 기뻐할 거야.
맞아. 그럼 모두 모두 새들의 결혼식장으로 모여라! 새들의 결혼식을 축하하러 온 숲속 동물 친구들 모두 모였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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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좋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새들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 입장할 때 큰 소리로 박수 쳐주세요. 자, 그럼 신랑 신부 입장! 박수!
축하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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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!
새들의 결혼을 축하해요.
헤헤헤헤. 여러분, 저희 결혼식에 와주셔서 고마워요.
고마워요.
우와!
<laughs> 우리를 결혼식에 초대해줘서 고마워요.
맞아요. 정말 고마워요. 아, 아, 저희가 두 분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.
우와! 뭔데요?
어, 그게 바로 뭐냐면 신랑 신부를 위한 노래 선물 준비됐나요? 좋아요. 그럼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신나게 노래해요.
우와!
저 푸른 숲에
새들 모여
결혼식을 한대요.
디디랄랄라 돌아요.
디디랄랄라 랄랄라 저 딱따구리 신랑 입장, 신부 입장.
자, 딱따구리 종달새 디디랄랄라 디디랄랄라 돌아요.
디디랄랄라
랄랄라 와!
우와, 여러분의 노래를 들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서 막 춤추고 싶네요. <laughs>
어, 그럼 같이 추실까요, 신부님?
네, 신랑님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우리 신랑 신부님을 위해서 한 번 더 신나게 노래해요.
저
푸른 숲에 새들 모여 결혼식을 디디 디디
한대요. 디디 랄랄랄랄랄랄랄라.
딱따구리.
딱구리.
신랑 입장, 종달새 신부 입장.
디리랄랄라.
디리랄랄라.
디리.
랄랄랄랄랄랄라.
한 번 더.
우와!
디리라랄랄라랄랄랄라. 박수.
<laughs> 신랑 신부 춤추는 모습이 정말 행복해 보여요.
그러게. 아, 근데 두 분은 어떻게 처음 만난 거예요? <laughs>
우리가 어떻게 처음 만났냐면, 어, 쓸쓸해. 같이 노래 부를 친구가 있으면 좋겠다.
싹 트네, 싹 터요.
어? 이게 무슨 소리지? 응? 뭐지?
내 마음에 사랑이.
어머, 딱따구리님!
어, 안녕하세요, 종달새님. 아이, 노래가 너무 좋아서 박자를 맞추고 말았네요.
괜찮아요, 딱따구리님. 박자를 맞춰주시니까 더 신나고 좋은걸요? 아, 우리 같이 노래할래요?
어, 좋아요. 같이 해요.
싹 트네, 싹 터요. 내 마음의 사랑이.
싹 트네, 싹 터요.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, 싹 터요. 내 마음의 사랑이.
우와, 그렇게 된 거구나.
<laughs> 그래.
근데 이 노래 들으니까 우리 마음에도 사랑이 막 싹 트는 것 같다.
어, 맞아요. 사랑해요, 짜잔형.
<laughs> 나도 사랑해, 뿡뿡아. 우리 친구들도 엄마 꼭 껴안으면서 사랑해요 하고 말해봐요.
사랑해요.
사랑해요. 싹 트네, 싹 터요, 내 마음의 사랑이. 싹 트네, 싹 터요, 내 마음의 사랑이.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, 싹 터요, 내 마음의 사랑이.
밀려오는
자, 한 번 더. 싹 터요, 내 마음의 사랑이.
우.
싹 트네, 싹 터요, 내 마음의 사랑이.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, 싹 터요, 내 마음의 사랑이. 우와! 자, 사랑이 싹 트는 우리 신랑 신부님에게 결혼 축하해요. 박수! 우와, 예쁜 새들이 노래를 하네. 파란새, 빨간새, 노란새. 이 중에서 빨간 새는 모두 몇 마리?
두 마리.
하나, 둘, 두 마리. 정답! 우리 또 해볼까? 새들이 또 노래를 하네. 자, 이 중에서 파란 새는 모두 몇 마리?
세 마리.
하나, 둘, 셋! 세 마리 맞았어. 역시 우리 친구들 최고!
<laughs> 짜잔형, 오늘 새들의 결혼식을 축하해주고 오니까 기분이 정말 좋아요.
음, 나도 뿡뿡아.
<laughs>
우리 친구들도 오늘 하루 기분 좋게 보내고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모두 모두 안녕!
뿌이뿌이.
난 목욕이 좋아, 목욕이 좋아, 뽀글뽀글 거품이 뽀그르르. 난 목욕이 좋아, 난 목욕이 좋아, 향기로운 냄새가 푸르르르. 난 목욕이 좋아.